근데 그것도 모르고 그냥 막 여기도 해보고 저기도 해보고 저기도 해보고 막, 어? 그러면 그럴수록 이제 아직은, 어, 치료의 프로가 될 수는 없는 거고, 이제 이 상태를 좀 안다라면 이제 초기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서부터 이제 자기가 쌓아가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음. 자, 그리고 요 목으로 인해서는 요쪽 라인이 땡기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 요 정도가 목으로 인해서. 자, 뒷골. 요 뒷골 되게 중요하죠. 뒷골로 인해서 나타나는 증상들은 뭐뭐 있을까요? 통. 가장 대표적인 거. 어지럼증. 또 불러봐요.
이명, 이명, 이명.
어? 이명, 턱관절, 네. 턱관절 통증. 또 경동맥 압박으로 인해. 자, 경동맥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 경동맥? 어디 있어?
몰라요.
어?
여기. 몰라요. 몰라.
자, 경동맥.
여기 있잖아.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경동맥. 그래서, 자, 시, 이제, 심장이 안 좋다라고 판단하고 이런 거를 맥을 짚을 때, 여기를 집어요. 여기. 어. 자, 여기를 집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목을 할 때 거꾸로 내가 제일 싫다, 싫어하는 거가 뭐냐면, 여기, 여기 푼다고 하시는 분들. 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아프기만 하고 여기 진짜 필요 없는 데거든. 요런 데 푸는 거. 필요 없어요. 여기를 만약에 푼다면 여기 진짜 하루하루 부드럽게 풀면 좋겠어요. 요런 데는 그냥 relaxing을 목적으로 하는, 완전 백 퍼센트 relaxing을 목적으로 하는. 자, 목에서도 이쪽 라인 뺀 나머지 것들, 여기, 여기서부터 나머지 이쪽. 하, 여기는 무슨 흉쇄유돌근이 어쩌고 저쩌고, 여기는 무슨 사각근이 어쩌고 저쩌고 막 하면서 거기 풀어대는 거. 아, 진짜 아니라고 말하는.
어. <laughs>
예. 제 몸을 좀 너무 좀 모르고 하는 것 같아요. 예. 거기는 그렇게 좋은 자리가 아니고 풀리지도 않아요. 자, 사각근도 여기서 뻗어, 경추에서 뻗어 나와요. 그래서 경추에서 다 해결할 수 있고요. 흉쇄유돌근은 어깨에서 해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흉쇄유돌근이 아프다고 해서 흉쇄유돌근 푸는 게 제일 하수야. 어깨의 문제라. 어깨를 풀어내면서 흉쇄유돌근을 잡는 거예요. 근데 그걸 막 그, 뭐, 뭔 소리야? 왜 저래? 왜 갑자기 왜 이래요? 근데.
쌤 이거예요.
응? 그걸 막 그걸 풀어달라고 막 하시는 분들 좀, 예, 주의해 주세요.
팔, 팔, 응, 팔. 진짜 양쪽 왔다 갔다 하면서
네. 자, 경동맥으로 인한 여기가 압박이 되면 이제 뭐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뒷골이 땡기면서 근육이 이렇게 이렇게 쪼여오거든요. 이렇게 쪼여요. 그럼 여기가 이렇게 쪼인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압박이 되겠죠. 음. 압박이 됨으로써 어떤 혈액이 위로 뇌로 공급이 돼야 되는데 공급이 잘 안 될 거 아니야. 그럼 공급이 안 된다고 생각했을 때 올 수 있는 게 뭐 있어?
어지러워. 응.
어? 자, 뇌졸중, 뇌출혈, 중풍, 안면마비. 자, 여기에 원인은 어디에 있어 그러면? 이런 환자들이 왔을 때 이걸 풀어내는 자리는 어디야?
후두, 후두.
어디예요? 뒷골이야. 결국 뒷골이야. 응. 이해되셨어요? 어. 자, 예전에 여기서도 여기도 왔었죠. 뇌출혈로 인해서 자, 병원에 입원했어. 병원에 입원했는데 어, 병원에서 처치할 수 있는 거는 하나의 막힌 혈관을 뚫어주는 어떤 약물 하나 넣어주고, 그 다음에는 자, 혈액을 맑게 해주는 아스피린 처방해주고, 응? 병원용 처방약이 있어. 아스피린도. 그래서 좀 농도가 높은 건데 그거로 처방해서 혈액을 맑게 해주는 거. 이거 말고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그러니까 어느 정도 본인은 반신상의 어떤 마비 증상이 와 있어서 불편한데도 불구하고 퇴원 조치를 해요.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자, 그 다음에는 뭐 하라고 하냐면 아스피린 먹으면서 운동하세요. 근데 아스피린 먹으면서 운동한들 좋아지냐고. 안 좋아지니까 여기저기 쫓아다니지. 자, 그런 케이스의 환자일 때 그분을 어디를 푸냐, 여기를 중점으로 하면서 뭐 풀어내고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쑥 풀어내는 거지. 근데 중점은 어디야? 여기. 자, 그렇게 해주면서 풀어냈을 때 그 사람은 좋아진다는 거죠. 네, 쩔뚝거리던 게 없어지고, 어, 팔을 잘 쓰지 못했던 걸 잘 쓰게 되고. 자, 어디를 풀었을 때? 뒷골을 풀었을 때.
얼굴 돌아간 사람들. 자, 뒷골에서 잡는 거야. 입이 돌아간 거, 이렇게. 이렇게 돌아간 거. 어. 이런 것들 다 뒷골에서 잡아요. 실제로 여러 사례를 잡고 갔던 사례들이고, 이런 사례들. 자, 그러므로 경동맥이 막힘으로 인한 뇌졸중, 뇌출혈, 중풍, 안면마비는 어디서 올 수 있다고? 여기. 그러면서 목을 풀어내는 거예요. 얘가 중점이면서 목을 푸는 거죠. 맞나요? 자, 또 저기 뒷골상으로 올 수 있는 것도 뭐 있을까요? 뭐 있어요? 이, 이거는 이제 뭐 흔한 거고, 아니, 저기, 음, 잘 오지 않는 케이스고, 흔하다라고 하면 두통, 어지럼증. 자, 이게 제일 흔하죠. 그죠? 그 다음, 여기 또 하나 더 있는데, 두통 다음으로 오는 단계가 있어요.
소아,
속 메스꺼움. 일단 처음에 두통이 오다가 두통이 심해지면 어떻게? 속이 메스껍지?
네, 네,
그리고 토할 것 같지? 어. 자, 이 단계. 근데 이건 같은 단계라고 봐야 되는 거야. 결국 이거는 그럼 거꾸로 아, 체했나? 뭐 했나가 아니라 어디에 문제야?
구두.
어디에 문제예요? 뒷골의 문제. 그 뒷골만 풀면 이게 자연적으로 해결이 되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이해되셨어요? 오케이. 자, 여기 후두골로 인해서는 이런 증상들이 올 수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들이 이제 이런 거지. 내가 후, 이제 여태까지 후두골을 무슨 원리로 인해서 어쩌고 저쩌고 할 수 있어요.